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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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해주세요. 구독 많이 하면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두근두근님의 한 사연입니다. 어떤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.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왔는데 그런데 강아지가 어딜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두근두근님이 이렇게 말했어요. 야, 어디 보고 있냐? 그 강아지한테 입에 물고 있는 바퀴벌레가! 우! 그래서 원망스러워가지고 달려갔어요. 집 밖으로. 그래서 집에 다시 돌아왔어요. 그래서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무서워. 으스스. 직접 사진도 보내주셨네요.